매번 거절되는 대출 정말 난감하시죠? 이럴 때 간편하게 한 손으로 승인되는 대출 상품이 어디 없나 찾아보실 텐데요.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삼백만 원 미만의 소액은 거절 없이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대출 방법이니 시청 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무직자도 대출받는 법이 있다. 이금융권은 승인이 되더라도 금리가 너무 비싼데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 뒤로 가기 누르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거절 없이 대출받는법, 시간은 소중하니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 금융권에서 승인이 쉽다고 소문난 우리은행 비상금 대출. 이 상품은 신용점수 조회를 하지 않기 때문에 누구나 승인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. 그 결과 연체율이 높아져서 빠르게 판매 종료가 되곤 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도 신용점수 조회를 하지 않아서 누구나 쉽게 삼백만 원 미만 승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만 십구 세 이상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신용이 생기기 때문에 온라인에서 쓸 수 있는 한도가 주어집니다. 이 한도는 신용카드처럼 결제할 수 있지만 현금처럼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셨을 텐데요. 이 한도를 이용해 현금을 마련해 보실 수 있습니다. 물론 금리도 낮게 이용이 가능하고 무엇보다 거절될 일이 없으니 해결 방법으로 딱이죠. 신청 방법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드린 홈페이지 방문하신 후 고객센터로 문의하시면 끝입니다. 그럼 한도를 확인 후 한도 내에서 자유롭게 써보실 수 있습니다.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언제든 서비스 이용이 가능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확인해보세요.